빠세! <laughs> 이게 끝이야? 우와, 대박. 자, 산을 타보자. 아니, 트레이너다. 브레이크가 들지 않으면 미끄러진다. 공중전으로 도전하라. 오케이. 아, 이것도 어려워, 어려워 보이구만, 이것도. 스매시 어택, 스매시, 빠색. <laughs> 아, 겁나 어려, 어려운 것 같은데, 이 맵. 먹어라, 자닥. <laughs> 오호! 그렇지! 발차기. 와우. 끝내준다. 좋았어. 가보자. 울프, 사신의 낫을 소지. 밀격이 미스 처리된다는 것은 한 방에 죽는다는 뜻이죠? 하하! 겁나 재밌잖아, 이거. 스매시 킥! 오, 조심해. 오! 야, 조심해라. 오, 저 포켓몬 뭐야. <laughs> 뭐가, 차자작! 오케이.
시간을 지배하는 전설의 포켓몬 다이루가입니다.
그렇지. 내려면, 차락. 그렇지. 맞춰서. 그렇지. 하하, 재밌다. 리들리. <laughs> 이거구만, 바로. 그렇지. 폭탄. 이야. 어. 야, 이거 길을 멀리 보낼 수 있네. 좋았어. 길이 꽁꽁 얼었다.
음악, 음악은 필요 없는데 미끄러진다는 뜻은 뭐죠? 아, 뭐죠? 동키콩 상대는 슈퍼아머. 좋아, 우리는 겁나 빠르거든. 빠생. <laughs> 이거 오, 지진이다. 아, 조심. 먹어라 빠생. 오, 지진 조심. <laughs> 그걸 다 맞아주냐. 그렇지. 개꿀. 이야, 오로라 멋있는가 봐. 저 얼음타기, 얘들 이름이 얼음타기야 그냥? 이름도 없어? 자, 파동권.
일 피가 코코 이 피가 나나입니다. 우정 파괴 게임의 원조 격인 빙벽 등반의 주인공들.
그렇군. <laughs> 먹어라. 우후. 빠생. 먹어버려. 오, 저걸 튕겨내? 그렇지.
아니 그 칼은 던지는 게 아니라 휘둘러주세요.
<laughs> 이 칼은 부메랑용으로 쓰면 딱이다. 던져버리고. 그렇지. 다 던져. 오케이, 한 마리 죽었고, 둘 다 죽었고. 쟤네들은 떨어뜨려 죽여야지 제맛이지. 어, 얼음 다 깨지는구만. 그렇군. 야, 신기한데? 와, 여기도 길이 열리고. <laughs> 진짜 이 게임 심오함이 끝이 없다. 이건 뭐죠? 아, 텔레포트? 좋아, 그건 아무래도 좋은데 설마 여기를 깨면은 키라가 있는 곳으로 갈 수 있는 것인가요? 좋아, 가보자. 오, 개굴닌자 엄청나게 빠르구만. 탕, 오케이. 와, 저거 통나무? 오, 얘도 닌자, 닌자구만.
오호, 이거 벽을 부실 수 있었구만. <laughs> 웬, 웬 이런 아이템들? <laughs> 아, 상대는 이게 안 통하니까 그렇구만. 오, 조심. 그렇지! 하하, 쉽구만. 와, 대박. 얘가 있어서 이걸 탈 수가 있어? 아니, 우주로? 대박인데? 간식. 하하, 신기하다. 우주여행이라니. 자, 자이언트 마리오다. 허허. 좋았어. 스킬 한번 보고 할까? 아이스 샷, 토네이도 해머, 고무 점프. 허, 두 마리를 동시에 그냥 쓰는 거네? 아니네? 앞, 뒤에는 그냥 따라오는구만. 어떻게든. 이런 식으로 날르고. 아이고. 아, 내가 잡혀도 얘가 또 구해준다. 와, 겁나 좋은 것 같은데. 잘 가시고. 햄맛. 슈퍼 햄맛. <laughs> 겁나 재밌잖아. 좋아, 가보자. 메탈 리들리. 복귀하기 어려워진다. 좋았어, 해보자. 아, 이거 굉장히 어려워 보인다. 자, 하이퍼 스매시 빠세. <laughs> 자, 치고 빠세. 와, 이거 모논할 때가 생각나는구만. <laughs> 뒤에 전투기 따라오는 건 뭐죠? 먹어라. 야, 얘 근데 되게 안 날아간다. 얘 메탈이라서. 아니, 각성기. 와, 겁나 각성기 진짜 화려하네. <laughs>
배경에 각성기 맞은 불쌍한 우주선 추락 중 유유.
맴매 맞아. 빠세. 자, 일로 와라. 우후. 그렇지. 날라오면은 이거다 바로. 그렇지. <laughs> 좋아. 우리 새로운 파이터 누굽니까? 가자, 팔코다. 우리 또 폭스로 상대해줘야죠. 빠세 빠세 빠세. 우와, 이거 총 빠르다. 오호, 하이퍼 스매시. 그렇지. 오케이. 총 갈기고 총 갈기고. 총 한 대도 안 맞네. 오, 이건 뭐죠? 아, 조심해. 먹고 한 번 더. 자, 오면은 먹어라. 그렇지. 팔코 참전. 사무스. 아, 얘 무섭지. 기술 한번 보고 가자. 블래스터, 얘 총 쏘고. 비슷하네. 파이어버드 리플렉트. 이렇게 비슷한 캐릭터를 뭐하러 주냐. 새로운 캐릭터를 줘야지. 자. <laughs> 야, 이거 계속 투명해지냐? 파이어! 우와, 파이어버드. 그렇지. 아, 얘 점프력 진짜 높아, 얘는. 아, 비슷한 캐릭터라고 비슷한 캐릭터가 아니구나, 다들. 특성이 좀 다르네요. 점프력 봐라. 와우. 점프력 진짜 높죠? 이 단 점프에다가. 자, 가자. 오호. 총 갈기야? 어디다 갈기냐, 총을. 우. 제 각성기, 각성기 조심해요. 그렇지! 끝. 멋있네, 팔코. 메탈네스. 저놈의 스타맨 저거 정말 어, 데미지 거의 안 입네. 어, 저또 별이지. 빠세! <laughs> 이게 끝이야? 와, 대박. 진짜 세다, 쿠파.
좋아. 간다. 카비군단. 카비군단? 이 도대체 색깔별로 나오는구만 이것도. 오케이. 오, 맵이 참 귀여워요. 하하. 다 날려. 난 우리도 두 마리다. 우후. 빠세. 우후. 날리고 날리고 다 날려. 자, 우, 쟤도 망치. <laughs> 그렇지. 이걸로 잘 가시고. 아, 얼려놓고 스매시 어택. 이거는 어, 이겼네. 얼려놓고 스매시 어택 내리면 좋은 거네. 러플레 좋았어. 마법이 파워업이라. 마법의 대비책을 어떻게 세우냐? <laughs> 이거 아까 엄청나게 좋은 기술 발견했죠? 얼려놓고. 좋았어. 잘한다. <laughs> 이렇게 하면 양쪽으로 내려오기만 해라. 양쪽으로 다 날려줄게. 얼려라 얼려. 우후. 아, 헷갈려. 내가, 내가 누군지 헷갈려 죽겠다. 그렇지. 그렇지. <laughs> 스매시 어택. <laughs> 내려 찍어버려.
방긋방긋 하이퍼 스매시.